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솔트룩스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글로벌 정세, 지금 현재 이란 이스라엘 전쟁 심각하죠. 자, 글로벌 정세 관련해서 내용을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해놨으니까 영상 잠시 정지하시고 자, 이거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솔트룩스 자, 금일 기준 자, 플러스 사 점 오 퍼센트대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더 고점을 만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그리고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종가 베팅방, 자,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일단 우리나라 증시, 자, 우리나라 증시의 자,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 특징 자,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일단 자, 오늘 자, 엄청난 날이죠. 드디어 자, 우리나라 증시가 삼천을 뛰어넘겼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가능할 거다라고 자, 생각이 되지만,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자, 증시의 흐름이 이렇다라는 거지, 자, 삼천으로 갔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갑자기 플러스로 급반전한 건 아닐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얘기들이 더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자, 오히려 나의 계좌는 그대로다. 자, 결국에 방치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는 변함이 없다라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증시의 자, 특징은 어떻냐? 자, 크게 보시면은 자, 상승을 할 때도 하락을 할 때에도 항상 뭐가 많다? 파랑색 캔들이 많습니다. 자, 파랑색이 많다는 얘기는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떨어지면서 자, 장마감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매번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는 거고, 자, 장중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기 때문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될까? 자, 이런 시작하는 가격에 우리가 매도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매일같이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변할 수가 있다. 자, 이거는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 신고점 만들고 삼천 올라가고 사천 올라가고, 자, 이거랑 관련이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자, 이런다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미라클하게 갑자기 이백 퍼센트짜리 계좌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결국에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거래하면서 대응을 해야만 자, 이러한 증시의 상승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실내로 지금 코스닥, 좀 전에 본 건 코스피인데, 자, 코스닥 보면 어때요? 자, 코스닥은 거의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거는 코스닥이기 때문에 계좌가 변할 수가 없는 거다. 그래서 종가 거래를 이렇게 해야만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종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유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사십일 분에 드렸어요. 자, 종목 이름은 에르코스 첫 번째 종목 드렸고요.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어떤 종목을 자, 드리느냐, 자, 이게 중요한 건데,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일회성 부각으로 끝나는 종목은 안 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마음 편하게 매수하셔도 된다. 자, 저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계좌 점점 올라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에르코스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십삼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고 하면은 십삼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중요한 거는 물론 이렇게 수익이 나온 것도 중요하지만, 자, 이것보다도 중요한 거는 자, 이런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그대로 거래하기 때문에 자, 참여만 하면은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합리적인 수익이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저랑 같이 종가 베팅 참여하시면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꾸준하게 나온다. 자, 이런 수익이 자, 매일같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씩만 투자하시면은 자, 매일같이 최소 십만 원 이상씩은 챙겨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한 달만 하시면은 자, 이백만 원 자, 금방 챙겨갈 수 있다. 자, 이렇게 수익이 나면은 여러분들 자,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의 가족들과 맛있는 저녁 한 끼 먹을 수도 있지만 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자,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물려있는 거 가만 놔둔다라고 해서 자, 이거 본전 안 됩니다. 자, 이거 방치하면 안 된다라는 건데 자, 이 종목들의 비중을 덜어내는 겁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의 추가적으로 현금이 확보가 되면은 자, 이거를 가지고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에 추가적으로 더 비중을 늘려가시는 거예요. 자, 이거를 저랑 딱 두 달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본전 이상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엘에스 마린 솔루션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자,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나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슈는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지속, 지속 상승, 자, 가능한 자, 그런 종목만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면은 자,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엘에스 마린 솔루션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 종목은 십오 퍼센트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이 종목 십오만 원의 수익이 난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이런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합리적인 수익이다. 자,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매일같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미 첫 번째 종목도 자, 십 퍼센트 넘겼고 두 번째 종목도 십 퍼센트 이상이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만 투자하시면은 자, 매일같이 최소 십만 원 이상씩 챙겨갈 수가 있다. 자, 제가 세 종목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 세 종목이 부담이 되시면 한 종목만 해보셔도 충분하고, 자, 백만 원이 부담되시면은 십만 원씩만 해보셔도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이 주차까지는 여러분들이 자, 저랑 같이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눈으로 확인만 해보시고 삼 주차부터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금액을 늘려가셔도 충분히 늦지 않는다. 자, 이렇게 두 달만 해보셔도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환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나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슈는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한 종목으로만 드리고 있다라고 거듭 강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면 시가 변동성 무려 팔 점 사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자, 대형주가 여러분들 팔 퍼센트 간 거면 엄청나게 많이 간 거죠. 소형주, 중소형주로 치면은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가 나와준 겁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백만 원 투자하셨을 때 팔만 원 이상의 수익이 가능했다. 자, 제가 기본적으로 소위 말하는 잡주만 드리는 게 아니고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우량주, 급등이 가능한 우량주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리는 거는 백만 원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자금력이 큰 일억 이상, 자, 그런 자본가분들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종목을 제가 엄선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제가 매일같이 드리고 있고, 자, 이런 수익이 어쩌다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자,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오만 오백 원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사만 칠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이 테마, 자, 이 테마 꼭 사라. 우리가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자, 이 테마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꼭 집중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 큐에 끌어올릴 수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틀을 보시면은 자, 러시아 휴전 종전 하더라도 자, 새로운 전쟁을 모색할 가능성이 있다. 자, 말 그대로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테마입니다. 자, 이제 주식을 국내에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하면은 자, 우리는 다 뭘 생각을 하죠? 재건 테마주만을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젠가는 휴전 또는 이제 종전이 될 거다라는 전제하에 재건 테마주를 보는데 사실상 자, 이 재건주 흐름은 자, 이미 여러분들 삼 년이 됐죠. 삼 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변동성 외에는 사실 큰 흐름이 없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기대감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건 테마주를 고르기도 애매한 게, 자, 이거 지금 샀다가 또 고점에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로 종전할 때까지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계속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상태로 계속 물린 상태로 관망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단 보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새로운 전쟁을 또 모색을 할 거다. 결국에 러시아에게 있어가지고 트럼프가 주장을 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종전, 종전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두 번째 종전회담을 앞두고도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다. 자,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재 평가입니다. 자, 그리고 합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것 또한 일시적인 평화에 그칠 거다. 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쟁을 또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또 나설 거예요. 자, 트럼프는 비즈니스맨이기도 하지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체면, 위시 엄청나게 중요시하죠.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트럼프와 푸틴 간의 갈등은 자, 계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자, 내용 추가로 보시면 트럼프 엄포에도 불구하고 푸틴 우크라이나의 새 침공전, 종전협상 성사가 어려울 것 같다. 자, 지금 이런 안 좋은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자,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관련주지만 재건주가 포인트가 아니다. 자, 이 이 일이라는 날짜가 지난 이후에도 자, 이 테마는 계속해서 자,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테마는 자, 종전과 방산. 자, 쉽게 말하면 이게 믹스가 된 거죠. 이미 세력들은 재건주로 이미, 이미 다 털어먹었기 때문에 자, 이거 더 이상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로 다시 우리는 눈을 돌려야 된다. 자, 근데 그냥 방산주는 너무 뻔하잖아요. 종전과 같이 엮여있는 방산주로 우리는 선택을 해서 그거를 한 종목으로 잡고 가야 된다. 자, 트럼프가 말하고 있죠. 자, 종전에 대한 진정성 이 주 후에 판단하자. 아니라면 다른 대응하겠다. 자, 트럼프도 종전이 지금 안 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깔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협상이 결렬될 거에 대한 대비를 또 해야죠. 이 종목이 뭐가 될 거다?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대대적인 공습 언급하면서 자, 정말 실망스럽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죠. 자, 그리고 트럼프는 러시아에 대해서 자, 드론 미사일 공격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이 푸틴에 대한 자, 기사글을 잘 보시면은 자, 종전 협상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는 내용과 의지가 없다라는 내용, 자, 모두가 현재 공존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 입장은 종전을 시키겠다. 자, 항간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죠. 푸틴이 종전을 하더라도 자, 그거는 형식적인 종전에 불과할 거다. 자, 그래서 저는 무엇을 생각을 하냐면 푸틴이 트럼프의 장단을 맞춰가지고 종전은 결국 형식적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트럼프의 전쟁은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종전과 방산이 믹스된 종목에 우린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재건주 시대 여러분들 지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탈리아 외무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안 될 거다. 자, 협상 안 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전망 자체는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런 분위기는 사실 누구도 다 인지를 하고 있는 겁니까? 푸틴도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다. 자, 결국에 이런 흐름을 감안을 했을 때 형식적인 종전 협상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진정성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여기 내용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매집주를 선택을 해야 된다. 자, 종전 테마 이퀄 재건주라는 이 공식. 자, 이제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통상적으로 자, 이렇게 재건하면은 광물협정이라든가 자, 종전 관련해서 자, 이런 재건 관련주. 자, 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됐는데 자, 이런 거 트렌드를 지나갔습니다. 트렌드를. 소위 말하는 세력들이 다 이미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살아날 구멍은 없다라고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점해야 되는 테마는 자, 종전 관련해서 방산, 광물, 가스, 자, 이 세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 여러분들이 챙겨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재건주는 어떻게 한다? 재건주 버려라. 이거 이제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테마는 어차피 종전이 상당히 합의가 길어질 거기 때문에 당장에 열린 협상이 결렬이 돼도, 그리고 심지어 종전이 형식적으로 되더라도 어느 쪽에서나 무조건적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자, 매수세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직 횡보 구간이다. 횡보 구간. 자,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뉴스로 관련 내용으로 정확하게 부각이 되기 전이다. 자, 하지만 이 사업군을 봤을 때 방산, 광물, 가스 현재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챙겨가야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이천 원대인데 자, 상단에 열려있는 가격대만 최소 여러분들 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수치가 일곱 배라는 얘기, 일곱 배. 자, 이거 무조건적으로 잡아갈 만한다라는 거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